깜짝이야.
어머, 미안해, 놀랬어.
아, 누구세요?
아줌마가 짐이 너무 무거워서 요거 저기 차까지만 같이 들어줄 수 있을까? 들어주면 요거 하나 줄게, 요거.
배고팠는데 잘 됐다. 도와드려야 하나 말아야 하나? 이렇게 도와달라고 말씀하시는데 당연히 도와드려야 되겠지? 거절하면 예의 없어 보일 거야. 네, 그럼 제가 도와드릴게요. 저는 착한 아이거든요.
아우, 정말 착한 아이구나. 자, 여기다 저쪽으로 가자. <laughs> 아우, 고마워. 음, 어, 고마워, 고마워. 여기다가 실어주면 돼.
<laughs>
그나저나 이 근처 사나 봐.
아, 네, 저 별빛 아파트 살아요.
진짜 아줌마도 거기 사는데. 그러면 아줌마가 데려다 줄게. 얼른 타.
아, 괜찮아요. 저 혼자 갈 수 있어요.
무슨 소리야? 얼른 타.
아, 괜찮다니까요.
데려다 준다고.
아, 이거 놓으세요.
음... 어? 저거 동동이 아니야. 저기서 뭐 하는 거지? 동동아!
이거 놓으세요.
동동아, 너 여기서 뭐 해?
송송이 누나 도와줘. 자꾸 집에 데려다 준다면서 강제로 차에 태우려고 하잖아.
뭐? 아줌마 나쁜 사람이죠? 도와주세요! 도와주세요! 나 이상한 사람 아니거든! 도와주세요! 도와주세요! 동동아, 어떻게 된 거야?
아니, 짐 드는 걸 도와주면 맛있는 걸 준다길래.
정말 다행이다. 큰일 날 뻔했어. 아이들한테 먹을 걸 주거나 도와달라고 하면서 유기하는 나쁜 어른들이 있다는 걸 내가 뉴스에서 봤거든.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이 먹을 걸 주거나 도와달라고 할 땐 진짜 진짜 조심해야 해. 우리 부모님한테 얼른 연락하자.
내가 생각이 짧았어. 도와줘서 고마워, 누나.
응, 괜찮아.
음.
여기서 잠깐! 짐들기를 도와준 착한 마음씨의 동동이, 이게 왜 위험한 행동이 될 수 있을까요? 여기에 숨겨진 안전수칙 같이 알아볼까요? 만약 낯선 사람이 도움을 요청하면 어떻게 해야 할까? 저는 잘 모르겠어요. 저는 힘이 약해요. 저는 아직 어려서 어려울 것 같아요. 다른 어른들한테 도와달라고 하세요. 이렇게 거절해야 해. 낯선 사람을 절대 따라가지 말고 그 자리를 피하도록 하자.
왜냐고? 보통 어른들은 아이들한테 도움을 요청하지 않아. 아이들의 착한 마음씨를 이용해서 아이들에게 접근하는 나쁜 어른들이 있으니까 경계해야 해. 그럼 낯선 사람이 과자나 음료수 같은 먹을거리, 돈이나 장난감을 줄 때는 받아도 될까? 아니면 애완동물을 보여주겠다고 하면? 절대 안 돼! 좋아하는 것을 주거나 애완동물을 보여준다고 하면서 아이들을 유인하는 못된 어른들이 있거든. 부모님에게 허락받아야 한다고 말하고 단호하게 거절하도록 하자. 누가 내 몸을 만지려고 하거나 강제로 끌고 가려고 할 때는 안 돼요, 싫어요, 도와주세요 라고 외치고 일일이와 일일구에 내가 있는 장소와 상황을 정확하게 이야기해서 신고하도록 하자. 그럼 같이 연습을 해볼까? 누가 이렇게 내 몸을 만지거나 강제로 끌고 가려고 한다면 나를 따라해봐. 안 돼요, 싫어요, 도와주세요. 이렇게 소리치는 거야.
여기서 안전 더하기! 우리 모두가 꼭 지켜야 할 납치, 유괴, 실종 안전수칙 더 알려줄게. 밤 늦게 혼자 돌아다니면 범죄의 대상이 될 수 있어. 그러니까 집에 일찍 들어가고 외출할 때는 외출 장소와 시간을 부모님께 꼭꼭 알려주기. 혼자 있을 때 누가 문을 열어달라고 하면 무슨 일이 있어도 절대로 열어줘서는 안 돼. 어른이 집에 없을 때는 집에 아무도 없는 척하는 게 제일 좋아. 그런데도 계속 띵동을 누르고 손잡이를 잡으면 부모님께 연락하고 일일이에 신고하도록 해. 내가 연락이 안 될 때 부모님께서 걱정하실 수 있으니까 친한 친구의 이름과 전화번호를 부모님께 꼭 알려드리자. 또 내가 비상 상황일 때 주변에 도움을 청할 수 있는 연락처나 주소를 알아두는 것도 필요해. 혹시라도 누군가에게 내 개인정보를 알려줬다고? 내가 사는 곳, 전화번호, 가족관계 등 내 개인정보를 알려주는 건 정말 위험한 행동이야. 내 개인정보는 쉿! 오프라인에서만 조심하면 될까? 아니, 온라인에서도 조심, 또 조심! 온라인에서 만난 사람에게 내 개인정보를 알려주는 건 금물! 혹시 온라인으로 대화한 사람을 실제로 만나겠다고? 온라인 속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잘 모르니까 함부로 만나는 건 조심해야 돼. 혹시라도 불편한 메시지나 이메일을 받으면 선생님이나 부모님께 알려서 위험한 상황에 노출되지 않도록 하자.
마무리 정리! 똑똑해지는 퀴즈 같이 풀어볼까? 낯선 사람이 도움을 요청할 때 행동 수칙으로 올바른 것은 일 번. 나는 착하니까 당연히 도와준다. 이 번. 거절하고 다른 어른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라고 말한다. 오, 사, 삼, 이, 일. 정답은 이 번. 어른들은 어린이들에게 도움을 요청하지 않아. 도움을 거절한다고 해서 예의가 없는 게 아니니까 거절 의사를 잘 밝히도록 하자. 모르는 사람이 내가 좋아하는 물건을 주면 받아도 된다. 일 번. 어른들이 주는 건 받아야지. 이 번. 나를 유인하는 물건일 수도 있으니까 거절해야지. 오, 사, 삼, 이, 일. 정답은 이 번. 낯선 사람이 나에게 선물을 줄 때는 나쁜 마음이 숨겨져 있을 수 있어. 단호하게 거절하도록 하자. 누군가 내 몸을 만지거나 강제로 끌고 가려고 할 때 외칠 수 있는 삼 단계 구호. 다 같이 외쳐볼까? 안 돼요! 싫어요! 도와주세요!
알면 알수록 더 안전해지는 안전지식.
꼭 기억하고 실천해줘.
안녕.
안녕!